늦은 밤까지 책상 앞에 앉아 끙끙대는 아이의 뒷모습을 보며 안쓰러우면서도 막상 성적표를 받아들면 도대체 그 많은 시간 동안 뭘 한 걸까 하는 의문이 드신 적 있으시죠? 엄마, 나 이번 시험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 라고 말하는데 결과는 늘 제자리일 때 아이도 답답하겠지만 지켜보는 부모님의 마음은 더 타들어갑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들이는 노력에 비해 성과가 나오지 않는 근본적인 원인을 짚어보고 우리 아이들의 학습 패러다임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이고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먼저 일 단계 요약은 정보의 정확하고 간결한 압축을 말합니다. 학교 수업을 듣거나 교과서를 읽으면서 핵심 내용을 노트에 옮겨 적고 밑줄을 긋는 행위가 여기에 해당하죠. 이것은 외부의 지식을 내 머릿속 창고로 들여오는 인풋 과정과 같습니다. 정보의 엑기스를 흡수하는 필수적인 단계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공부가 끝났다고 착각합니다. 진정한 학습의 완성은 이 단계 요약, 즉 요약의 강화가 이루어질 때 가능합니다. 이 단계 요약이란 일 단계에서 흡수한 정보를 단순히 저장만 해두는 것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다시 꺼내어 목적에 따라 재배열하고 분류하고 기존 지식과 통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정보로 재가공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창고에 물건을 쌓아두기만 하면 재고일 뿐이지만 이를 필요한 곳에 적절히 배송하고 사용할 수 있게 만들면 자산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기억 중추에 저장된 정보가 다양한 문제 상황에 맞게 인출되고 응용되어 유통 가치를 갖게 될 때 비로소 죽은 지식이 아닌 살아있는 실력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다수의 아이들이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넘어가는 문턱에서 좌절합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살펴볼까요? 중학교 이 학년 민수는 필기왕입니다. 시험 전날까지 색색의 펜으로 요약 노트를 완벽하게 정리해두죠. 하지만 막상 시험지를 받으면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고 분명히 노트 오른쪽에 적었던 내용이라는 잔상만 남을 뿐 정작 답은 떠오르지 않는다고 호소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지은이는 어떤가요? 수업 시간 내내 선생님의 농담까지 받아 적을 기세로 필기에 몰두합니다. 하지만 손은 바삐 움직이지만 뇌는 정보를 처리하지 않고 단순히 받아쓰기만 하고 있습니다. 결국 집에 와서 필기 내용을 보면 이게 왜 중요한지 앞뒤 맥락이 무엇인지 이해가 안 돼서 처음부터 다시 독학을 해야 하는 비효율을 겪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수연이는 수학 공식을 구구단처럼 달달 외웁니다. 기본 문제는 잘 풀지만 문제 유형이 조금만 비틀리거나 응용 문제가 나오면 안 배운 거예요 라며 손을 놓아버립니다. 이 친구들의 공통적인 문제는 무엇일까요? 정보를 머릿속에 집어넣는 일 단계 요약, 즉 단순 암기 및 기록에는 성실했지만 그 정보를 씹어서 소화하고 내 언어로 다시 뱉어보며 연결하는 이 단계 요약, 강화 및 응용의 과정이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은 왜 이 중요한 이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쩔쩔매는 걸까요? 단순히 아이의 의지가 약하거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뇌과학적, 발달 심리학적 이유가 존재합니다. 첫째, 인지적 측면에서 작업기억의 한계와 인지 부하 때문입니다. 작업기억은 정보를 일시적으로 올려두고 조립하는 작업대와 같은 곳인데 성인도 한 번에 네 개에서 다섯 개의 정보 덩어리밖에 처리하지 못합니다. 하물며 아직 뇌가 자라고 있는 청소년들은 이 용량이 더 제한적이죠. 일 단계 요약만으로도 벅찬 상태에서 너무 많은 정보가 한꺼번에 쏟아지면 뇌에 과부하가 걸리고 결국 정보를 처리하는 시스템이 셧다운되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발달적 측면에서 전두엽의 미성숙을 이해해야 합니다. 전두엽은 뇌의 씨이오로서 계획을 수립하고 중요도를 판단하여 정보를 분류 통합하는 고차원적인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부위는 스무 살에서 스물다섯 살이 되어야 완전히 성숙합니다. 즉, 우리 아이들이 정보를 체계적으로 구조화하고 응용하는 데 서툰 것은 게을러서가 아니라 뇌의 하드웨어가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발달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셋째, 메타인지의 부족입니다. 메타인지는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눈입니다. 메타인지가 부족한 학생들은 교과서를 읽고 내용을 이해했다고 착각합니다. 눈으로 보고 익숙해진 것을 안다고 착각하고 넘어가지만 막상 설명해 보라고 하면 한마디도 못하는 경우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책을 찾아야 할까요? 우리 아이들이 일 단계 요약의 늪에서 빠져나와 이 단계 요약, 즉 지식을 강화하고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단계로 도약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인출 연습입니다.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어려운 방법입니다. 공부한 직후 책을 덮고 백지를 꺼내 방금 배운 내용을 기억나는 대로 적어보거나 자신의 말로 설명해 보는 것입니다. 단순히 눈으로 열 번 읽는 것보다 한 번 힘겹게 기억을 꺼내보는 것이 장기 기억 형성에는 훨씬 강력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과정이 기억 유지율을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강의하듯이 설명할 수 없으면 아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두 번째는 chunking, 즉 의미 단위로 묶기입니다. 낱개의 정보를 개별적으로 외우려 하면 작업기억 용량을 초과해 금방 잊어버립니다. 흩어진 정보를 의미 있는 덩어리로 묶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역사적 사건들을 연도별로 따로 외우기보다 조선 건국기, 세종의 업적, 임진왜란 전후와 같이 카테고리화해서 서랍에 정리하듯 범주화하면 훨씬 더 많은 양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교화 전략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뇌에 둥둥 떠다니게 두지 말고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이라는 닻에 묶어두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과학 시간에 광합성을 배운다면 단순히 화학식을 외우는 데 그치지 않고 이건 식물이 햇빛을 이용해서 밥을 지어 먹는 과정이구나 라고 나의 배경 지식이나 일상생활의 경험과 연결 짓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결고리가 많아질수록 기억은 단단해집니다. 네 번째는 간격을 둔 반복 학습입니다. 우리의 뇌는 학습 후 한 시간만 지나도 절반 이상을 망각합니다. 시험 전날 밤샘 벼락치기는 휘발성 메모리에 정보를 우겨 넣는 것과 같아서 시험이 끝나면 신기루처럼 사라집니다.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을 역이용하여 학습 후 십 분, 하루 뒤, 삼 일 뒤, 일주일 뒤처럼 간격을 두고 짧게라도 자주 복습하는 것이 기억을 강화하는 지름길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과정에서 부모님의 역할은 감시자가 아닌 조력자가 되어주세요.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오늘 시험 몇 점 받았어 라는 결과 중심의 질문 대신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엄마한테 제일 재미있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뭐니? 라고 물어봐 주세요. 아이가 부모에게 설명하려고 노력하는 그 순간이 바로 최고의 이 단계 요약 훈련 시간이 됩니다. 또한 결과보다는 과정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세요. 점수가 왜 이래라고 다그치기보다 이번에는 어떤 방법으로 공부했니? 어떤 부분이 제일 헷갈렸어? 라고 물으며 아이가 스스로 자신의 학습 과정을 되돌아보는 메타인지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질문을 던져주세요. 마지막으로 아이의 뇌가 아직 성장 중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면 아이의 뇌는 과부하로 멈춰버립니다. 아이가 정리정돈을 잘 못하거나 계획을 잘 못 지키더라도 넌 누굴 닮아서 이러니? 라고 비난하기보다 아이를 이해해 주시고 작은 성취를 반복하며 뇌 회로가 튼튼해질 때까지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공부의 핵심은 정보를 단순히 머릿속 창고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언제든 꺼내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쓸 수 있는 유통 가치를 지닌 지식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단순히 정보를 입력하는 일 단계에서 멈추지 않고 치열하게 고민하고 연결하는 이 단계 요약의 과정을 통해 진짜 실력을 키울 수 있도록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하나씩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이때 부모님의 따뜻한 공감이 아이의 성장에 든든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